이 Pixlr Snippets tutorial에서는 Pixlr X에서 clone stamp 도구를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겠습니다. Clone stamp 도구는 도구 패널의 retouch 아이콘 아래에 위치합니다. 도구를 선택하면 세 가지 슬라이더가 표시됩니다. 크기 슬라이더는 painting에 사용할 브러쉬 크기를 조절합니다. 부드러움 슬라이더를 조절하여 더 날카로운 또는 흐릿한 가장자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투명도 슬라이더를 사용하여 복제된 이미지에 더 많은 불투명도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이 예시에서는 lollipop을 복제해 보겠습니다. Clone 도구는 항상 두 가지 모드를 갖습니다. 기본적으로 소스 모드로 설정되어 있으며 이미지를 클릭하여 소스 지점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소스 지점을 나중에 재설정하려면 Shift 키를 눌러 커서를 다시 소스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. Painting을 시작하면 소스 지점 커서가 복제될 이미지의 영역을 보여줍니다. 투명도를 줄여서 clone에 더 많은 불투명도를 추가해 보겠습니다. 일반 clone 모드에서는 소스 지점이 화면 어디로 이동하든 커서와 동일한 거리에 유지됩니다. 그러나 Align 옵션을 켜면 커서가 마우스를 놓을 때마다 소스 지점으로 돌아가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이제 clone 도구를 사용하는 방법을 알았으니 Pixlr X로 창조적인 작업을 즐기세요.